아씨, 뭐야, 이거.
몸 전체로 봐봐. 힘을 너무 이렇게 많이 주면서 움직이잖아요. 움직임도 가볍게.
약간 자세를 좀 낮춰보려고 했는데.
움직임도 좀 가볍게.
아, 움직임도.
이렇게 가볍게 가야지 몸에 힘을 너무 많이 주면서 움직여지잖아요.
예. 아, 지금 그렇구나.
네, 네.
아, 스프레이 할 때 몸이 풀어야 돼. 스프레이 하면서 힘이 꽉 주어지.
이게 아니, 스플릿도 가볍게 해야 되지만, 움직임도 같이 가벼워져야죠.
예, 움직임도 갈게. 오케이.
자, 10개만 제가 패턴을 일정하게 안 줘볼게요. 10개만 패턴을 제가 던지는 패턴을 일정하게 안 드려볼게요.
응.
그러면 이제 본인이 그게 맞춰서 움직여서 지금 리듬을 계속 잡아서 치셔야 돼요.
아, 예, 예,
예. 봐, 안 되잖아. 하나도 안 되잖아. 하나도 안 되잖아요. 그게 뭐냐면, 이게 칠 때도 문제지만, 치고 나서 이게 발 움직임이 스텝이 이게 가볍지 못하고, 그 다음에 자꾸 크게 크게만 가려고 그래요.
예. 아,
발을. 좀 작은 발로 움직여 보세요. 잔발로, 잔발로. 내가 그랬잖아요. 과할 정도로 아니야. 잔발로. 잔발로. 그렇지. 잔발로. 그렇지. 잔발로. 더 잔발로, 더 잔발로. 그렇지. 그렇죠. 그렇지.
아이고.
과할 정도로 그렇게 잔발로 가세요. 잔발로. 작은 발로, 작은 발로. 그렇지.
아, 다리 엄청 아프다.
당연하죠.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잔발 움직이는 걸 많이 하셔야 돼요.
잔발 움직여 힘을 빼야 되는데 힘이 엄청 들어가는 모양이다.
<laughs> 랠리로 이제 해볼게요. 자, 잔발을 많이 움직인다 생각하시고, 아까 우리가 연습했던 거 있죠? 이렇게. 지금도 잔발로 더 가야죠. 다시. 오, good shot.
어, 좋았죠, 밤전에.
예. 나이스.
아, 씨.
자, 방금은 그렇게까지 나가면 안 되죠. 어느 정도 나갔으면 빨리 내가 타이밍을 잡아서 쳐야 되는데, 너무 나가는 거에만 지금 이렇다 보니까 타이밍을 놓쳐버리잖아. 예.
자, 천천히 더 리듬을 더 잡아보세요. 급해요. 지금도 여기 칠 때 너무 급하잖아.
오케이.
여유가 있는 볼인데도. 방금 좋았다.
아, 세다!
에이.
타이밍 놓쳤다.
예. 그리고 또 힘이 안 빠지잖아, 힘이.
아, 힘이 안 빠졌네.
포핸드로 돌아서는 게 낫지, 포핸드로.
아.
돌아서려면 백핸드도 확실히 빠져야죠, 확실히. 어중간하게 움직이면 안 돼요.
아이고, 씨. 아!